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로 만렙을 찍은 전설은 오피키언이에요. 업글을 바로 시켜볼까요? 와, 경험치 오백이나 주네. 자, 업글하면 만렙이에요, 만렙. 만렙 오피키언 체력이 천백이거든요. 와, 진짜 높네요. 이거 웬만하면 잘 안 죽겠네. 소환수도 굉장히 높아요. 체력이 사백사십이고 공격력이 백칠십이거든요. 와, 진짜 세다. 이십 만렙 오피키언 찍었으니까 요거 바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이겼으면 좋겠는데. 오피키언 바로 가운데다 내주고, 상대방은 케르베로스 냈네요. 이십 오피키언의 파워를 한번 봅시다. 야, 십칠 강시를 한번 뚜까 때리네. 막아보쇼. 이거 못 막겠는데 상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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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두억신 나왔네. 두억신이 번개로 지져주고, 응급치료로 오피키언 올려주고, 자, 요르무간드 나왔네요. 타워 하나 깨부시고, 의식, 시두스, 지옥불. 와, 진짜 안 죽네, 요르무간드. 죽어. 좀.
가자. 야, 근데 진짜 세다, 오피키언. 방어를 너무 잘하네. 쓰리 오피키언 가자. <laughs> 절대 막을 수가 없어. 두 개 터졌고, 마지막. 끝! 만렙 오피키언을 사용해봤는데요. 역시 최고의 전설답게 굉장히 셌어요. 다음은 레벨 십구 지하국 대전 나중에 한번 만렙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